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결전 헤이안쿄 흑무상의 전설 등급 스킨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은 이게 기본 흑무상의 외형이에요.
나와 함께 가자.
하지만 이거는 전설 등급의 스킨.
자, 승리를 경축하자.
일단 기본적으로 외형이 상당히 멋있죠. 전설, 축제, 이펙트, 상호작용, 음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아무것도 없을 시에 뽑는데 거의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현금이 들어가는데, 저도 그 정도를 써서 뽑은 아주 비싼 스킨입니다. 일단은 상호작용이라고 적혀있는 저거는
이게 바로 저승사자가 갖춰야 할 모습이야.
이렇게 캐릭터를 눌렀을 시에 나오는, 어, 상호작용인 것 같아요.
아, 리본은 뭐 개인 취향이야. 이 의상이 더 멋있지?
일단 뭐 간단하게 이런 건데, 인게임에서는 어떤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무상 이 전설 스킨은 로딩 창에서도 이렇게 전설이 뜨고 이런 이펙트.
자유를 위하여 너의 힘을 보여줘라.
자, 그리고 이제 전설급 스킨에는 여기 채팅을 눌러보면 두 가지 이렇게 뭐 일반, 전용 이런 식으로 있어요.
지금이다. 이격해라.
집결 요청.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집결 요청.
뭐 이런 식으로 뭐랄까 율동? 행동하는 게 있는데 딱히 뭐 그렇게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일 번 스킬을 먼저 배웠습니다. 어휴.
즉시 후퇴.
자, 이렇게 일단 이펙트가 상당히 멋있죠?
힘을 내놔!
엄청 세다. 자, 패시브를 먼저 배웠는데 패시브가 이런 식으로 나가고 피해를 입히면 쉴드가 생기는 그런 패시브예요. 보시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자, 일 번 스킬 이펙트는 이렇게 멋있죠?
힘을 내놔!
와, 이 렙 딱 되는 거 봐. 지려버렸다.
봉인 기선제압.
나이스.
시작이 마음에 드는군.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한다.
자, 패시브 일 번 스킬.
적 식신이 사라졌어.
일단 패시브랑 일 번 스킬은 상당히 그래도 좀 매력있게,
힘을 내놔!
와우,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매력있게 생겼는데 이 번 스킬의 이펙트는 딱히 그렇게 이쁘다는 거를 느끼지는 못할, 못하는 수준?
공격 요청.
자, 일 번 스킬이 확실히 이뻐요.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하는군.
이 패시브랑.
힘을 내놔!
와, 자꾸 저 회복이 욕이 나다, 욕이 나.
적 식신이 사라졌어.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번 스킬의 활용도보다 이 패시브의 활용도가 조금 더 높다고 생각이 들어서.
를 보호해 만년청.
나이스 킬.
헤이안쿄의 망령들이 나와 함께 싸우자.
봉인당했습니다.
일단 라인 푸시 겸 궁극기를 한번 쓸 건데 궁극기도 나름 멋있습니다.
공격 요청.
힘을 내놔!
와, mana가 없네요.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축제와 전투가 끓어오르게 하는
아, mana가 너무 많이 드는데? 지금 mana가 얼마나 있지? 자, 궁극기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이펙트가 확실히 전부 다 전설급 스킨이라서, 전설 스킨이라서 확실히 진짜
연전연승! 헤이안쿄의 망령들이여, 나와
아군 식신이
달라요.
함께 싸우자.
봉인당했습니다.
이제 기존의 흑무상을 플레이 안 했을 경우에는 조금 모를 수 있는데, 아이고, 기존의 흑무상을 플레이 안 한 사람은 모르겠지만 이게 흑무상을 플레이했던 유저라면 다 알아요.
공격 요청. 집결 요청.
진짜 엄청나게 멋있다는 걸, 퀄이.
를 공격해 신교힘에.
자, 그래도 top 라인전 자체는 이기고 있는 것 같고요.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지원군이 전장으로 투입됐습니다.
힘을 내놔!
아이고야. 자, 이런 식으로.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열전연승!
일석이조.
이게 궁극기로 킬을 하게 되면
목숨을 내놔!
초기화가 되죠. 아, 집을 갈까 말까. 이게 이 게임은 회복이 없다 보니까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하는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정말 집 가는 타이밍이 중요하고 라인 유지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사망 선고!
와, 스킨 진짜 퀄리티 좋다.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현재 이 스킨이 값어치가 정말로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헤이안큐의 망령들이여, 나와 함께 싸우자.
저는 이제 저도 굉장히 많은 캐시를 해서 얻은 거지만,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목숨을 내놔!
아, 저렇게 뜨네요. 방금 전에 그 올빼미?
사자 분신
축제와 전투, 끓어오르게 하는
올빼미 뜬 게 그거 같아요. 원킬이 난다 이런 뜻? 궁극기로 원킬이 난다. 어, 그게 이제 부엉이 표시로 이제 위에 뜨는 것 같은데 그것도 멋있네요. 몰랐는데
타올라라, 전투의 혼이여.
종결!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렇게 저렇게 뜨면은 원, 원, 원킬?
열전연승!
어, 원킬이 나는 거죠? 좀 아깝네요. 저 패시브 때문에 못 죽였는데.
이제 파괴를 시작할 수 있겠군.
헤이안큐의 망령들이여, 나와 함께 싸우자.
음, 탑만 주구장창.
영광석화.
서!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하는군.
쿨이 굉장히 짧죠?
힘을 내놔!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공격 요청.
타올라라, 전투의
아, 궁극기로 막타를 못 치게 되면 초기화를 못해서 살짝 리스크 생기는데 그 정도야 뭐.
일석이조. 봉인 삼천세계. 전광석화. 봉인 사신강림.
지금 이 상태 아주 좋아.
사자 분신.
헤이안쿄의 망령, 나와 함께 싸우자.
종결. 전광석화.
자, 이런 식으로 떴을 때 힐을 하게 되면
열전열승!
사자 분신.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즉시 후퇴.
궁극기 초기화.
전투의 혼이야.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힘을 내놔!
얘는 약간 딜탱 계열 느낌의 영웅이라서 약간 지속딜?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하는군.
공격 요청. 종결.
좋아요.
질풍노도.
꽁킬 먹었고요. 얘는 좀 아쉬운 점은 뭔가 피흡이 안 된다는 거?
아군 공격 요청. 봉인당했습니다.
힘을 내놔!
일기당천.
헤이안쿄의 망령들, 나와 함께.
와, 근데 저거 제 데미지 왜 안 들어갔냐?
일석이 천하무적.
네가 바로 내가 찾던 백귀의 왕이다.
종결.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도
봉인 일석이조.
굉장히 강력하네요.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탑을 밀리고 싶지 않으니까
아군 슈퍼미니언이 진격했습니다.
이렇게 패시브가 있으면 좀 막타가 안 쳐져가지고 궁극기 쿨은 돌고 좀 아쉬운 이런 느낌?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타올라 전투의 혼이여.
원석화 봉인 일석이조.
좋아요.
사자 분신. 적 식신 봉인당했습니다.
아우,
축제와 전투, 피가 끓어오르게 하는.
진짜 아깝겠다.
아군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오, 잡았네.
적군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점멸 있으니까.
적 식신이 봉인당했습니다.
아, 너무 쉽게 끝났다. 아쉽게 마지막에 진짜 한번 궁극기 더 써보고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어, 자, 아무튼 이 전설 스킨이죠.
주경, 청풍, 황혼.
헤이안 축제 전은 흑무상 스킨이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봬요. 안녕.